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동물법연구회 회장님이신 홍완식 교수님을 모시고 2편, 1편에 이어서 여러 가지 동물에 관련된 내용을 듣고 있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이제 요새 사람들이 제일 문제되는 것 중에 하나가 층간 분쟁, 층간 소음인데 특히 반려견과 관련된 층간 분쟁 이런 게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게?
어제 개가 이렇게 짖는 소리가 개를 좋아하고 키우는 사람한테는 그것이 아주 아름다운 소리일 거예요. 근데 이제 매일같이 그 소리를 원치 않는데도 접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이 굉장한 소음이 됩니다.
음.
굉장히 괴로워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뭐 성대 제거 수술을 해서라도 그 개를 짖지 못하게 하라.
아, 그런 게 있어요? 음,
가령 잠 못 이루고 있는데 불면의 밤인데 옆에서 개가 계속 짖으면은 그것보다 또 괴로운 일이 어디 있겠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특히 이제 방음이 좀 부실한 그러한 공동주택, 아파트 등에서는 이러한 분쟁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래서 그 아파트마다 이제 그 관리 규약이 있어요. 그래서 관리 규약에 따르면 일반적으로 저녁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는 그 개가 짖는 소리라든가 또 짖지 않아도 이렇게 긁는 소리 이렇게 낼 수도 있거든요.
아, 음,
그럼 아주 소리에 민감한 사람들은 그것 때문에 잠을 못 이루는 생활에 방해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10시부터 6시까지는 그 주인에게 이 소음 발생하지 못하도록 할 의무가 있어요.
음,
그러면 이제 발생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뭐 이것이 이제 뭐 분쟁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이걸 조정하기도 하고 그런 가운데 어떤 집에서는 못 기르게 하기도 하고 옆에 집에서 그렇게 되니까 이제 아파트에서는 이게 골치 아프니까 동의서를 받아오도록 하라는 등 뭐 이래 있습니다.
아, 아, 그런 게 또 있어요? 오,
그래서 대개 웃집 아랫집이죠. 옆집의 경우도 있지만 그래서 대개 아파트 처음에 입주했을 때 이사를 했을 때 그 이제 그러한 것을 동의서를 받아오도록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어느 집에서 난 동의 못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시끄러워지는 거죠.
음, 음,
이렇게 되면은 가령 그럼 기르는 조건으로 가령 성대제거 수술을 요구한다든가 그러면은 또 성대 제거 수술도 오케이 하는 경우는 괜찮지만 성대 제거 수술을 사람 성대 제거 수술을 할 수 있느냐 이거 동물학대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문제가 복잡해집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단독주택에서야 뭐 소음 발생하더라도 멀리서 개 짖는 소리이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안 되잖아요.
음,
근데 이제 가까운 공동주택, 아파트 같은 데서 연립이나 뭐 이런 데서는 이제 크게 문제가 되는 거죠.
어, 그럼 그 배설물 같은 거 처리 안 하는 거, 이런 건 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이거는 이제, 물론 당연히 뭐 처리를 하면 좋겠지만, 안 하면 그걸 누가 뭐 신고를 한다거나 어떻게 처벌하는 거, 이런 게 또 있나요, 그게?
예, 뭐 그 단속원도 있고 이제 단속의 힘이 잘 안 미치죠. 이렇게 되니까 일단 과태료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횟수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가령 우리 주차요금 비슷한 과태료를 뭐 내면 된다고 봅니다. 뭐 한 5만 원, 6만 원, 7만 원 이렇게 이제 횟수에 따라서 과태료를 내게 돼 있어요.
아, 그런 게 있어요? 오, 횟수로 정해져 있어요, 그게?
예, 그 할 때마다 처음 위반, 두 번째 위반 뭐 이래가지고 이제 정해져 있어서 근데 이제 그렇게 많이 이렇게 적발되지는 않죠.
오, 신기하네. 어떻게, 어, 음, 음,
그걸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이제 지난 회에 말씀드린 개파라치 제도를 좀 시행을 해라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누가 똥을 안 치우는 것이 분명한 것 같은데 이걸 입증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것이 비위생적이다, 너무 더럽다, 이렇게 또 애들이 나는 애들 데리고 산책을 하는데 그걸 밟기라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런 입장에 있는 사람도 이해를 해줘야 된다고 봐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걸 치울 의무가 있고 개 주인에게는, 그리고 이걸 치우지 않으면은 행정적으로 제재를 가하는 것이 이제 과태료인데 그런 제도를 우리가 가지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또 이제 강아지를 키우다가 사람들끼리 뭐 이렇게 입양을 하기도 하지만 이혼 같은 걸 만약 하면 이걸 개를 어떻게 되나요? 이걸 어떻게 재산 목록처럼 나누나요? 어떻게 되는 건가요, 그게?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우리 민법에 보면은 기본적으로 재산법이 있고 가족법이 있어요.
음,
그런데 개를 키우는 사람은 자기 키우는 반려견을 갖다가 가족처럼 생각을 하고 있겠지요.
음,
근데 그 다른 나라 법도 일반적으로 그렇지만 이 법에서는 이 개를 가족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재산으로 보고 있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보통 이제 이혼할 때 애를 누가 양육할 것인가 이거를 두고 이제 합의가 되지 않으면 법정에까지 가져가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경우 이 이혼 그리고 이제 그 이렇게 동거를 하다가 헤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아,
그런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두 사람이 합의해서 키우다가 헤어질 때 이것을 누가 가져가느냐, 누가 키우느냐가 이제 문제가 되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판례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제가 좀 이제 찾아보니까 외국에서는 그런 판례가 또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람 자기 자녀 입양에 관한 문제하고 거의 비슷하게 다루고 있어요.
아, 그래 똑같이?
그렇죠.
오,
그래서 법원에서는 한때는 그랬어요. 미국 그 법정에서도 판사들이 아니 사람 문제도 골치 아픈데 왜 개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이거를 법원에서 판단해 달라고 하느냐 뭐 이렇게 이제 그 불평하는 사람도 있었는데, 그러한 이 양육권, 이 반려견 양육권에 관한 분쟁이 잦아지게 되니 법원으로 가져왔는데 이걸 판단을 안 할 수, 재판을 안 할 수도 없고 하니 판단을 이제 하기 시작해가지고 일정한 그 판례가 축적이 됐는데, 우리가 이제 이혼할 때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것이 이제 그 아이의 복리를 위해서 누가 키우는 것이 가장 적절하냐를 따지듯이 반려견의 경우에도 이혼이나 이렇게 별거의 경우에 있어서 역시 그 반려견이나 반려묘가 누구한테 가면 가장 행복하겠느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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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아, 음.
그래서 반려견의 복리를 위해서.
아, 그걸 어떻게 판단해, 근데? 아, 이거 어려운데, 이것도.
어렵죠. 그러니까 사람도 어렵지만 반려견도 어렵죠.
어, 아, 아,
그래서 누구는 이제 농담을 하기를 반려견을 가운데 놓고 두 사람 양쪽에 가고 누구한테 쫓아가느냐 한번 불러봐라 뭐 이렇게 이제 농담도 합니다.
아,
그런데 이제 그러한 반려견이 누구와 그 친밀도를 더욱 가지느냐, 이러한 것들도 역시 그 결정을 하는 한 큰 요소라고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음.
미국 판례들에서.
지금 이게 뭐 아동 학대도 있지만 뭐 강아지 학대 뭐 이런 것도 있잖아요.
네.
그러면 그 주인한테 뭐 교육 뭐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그럼 그런 건? 그것도 법으로 정해놓은 게 있나요, 그게?
예, 동물보호법에서는 상당히 방대한 이 그 항목을 둬가지고 그 동물학대에 해당되는 것을 이제 적어놓고 있어요. 가령 뭐 쉽게 말해서 이 죽이거나 때리는 것 가장 전형적인 이제 동물학대죠. 근데 가끔의 뉴스에서 뭐 고속도로에다 버리고 갔다 못 찾아오게 이것도 이제 그 이 동물을 유기하는 경우라고 하는데 버리는 거죠.
음,
그것도 이제 동물학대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뭐 가령 무슨 뭐 때리거나 뭐 어딜 자르거나 뭐 이런 것들도 다 이 동물학대에 들어가는데 구체적인 것에 대해서는 동물보호법에 쭉 돼 있습니다.
아, 그런 게 또 적혀 있어요?
예.
어,
가령 뭐 조금 특이한 것으로서는 밥을 안 줘서 굶겨 죽이는 경우도 있어요. 동물들을.
어,
그러한 경우도 아주 전형적인 이러한 동물 학대의 한 유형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처벌 같은 게 되나요, 그러면?
그럼요. 이제 심한 경우에는 이제 징역형도 살 수 있고, 벌금형이 이제 대부분이죠.
어,
벌금형을 대부분 나누는데, 아무튼 그러한 것이 이제 우리도 없다가 이것이 이제 이 80년대 후반에 이 법이 만들어졌고, 90년대 초반 그리고 계속 개정돼 왔어요. 그래서 동물학대 유형에 해당하는 것을 계속 뭐 요즘 말로 하면은 좀 영어로 하면은 업데이트 시켜가지고 계속 보완을 해왔죠. 그래서 외국에서 보기에 한국에서는 너무 동물학대가 심하다. 이러한 것을 좀 차단하는 의미도 있고, 동물권을 조금 확장하자, 뭐 이런 의미도 이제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보니까 인터넷에 뭐 고양이 갖다가 막 이렇게 불에 태워 죽였나? 뭐 이런 거 나오는데 그럼 그런 것도 다 신고하면 처벌되는 건가요, 그러면?
그렇죠. 예.
어,
그래서 뭐, 그렇게 실질적으로 처벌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 유명한 사건은 이제 그 아파트 높은 데서 10층 이상에서 얘를 떨어뜨려 가지고 고양이 은비 사건이라고 하는데 떨어뜨려 가지고 이 죽인 경우도 있어요. 그러한 경우에는 이제 그 대개 벌금형을 내리고 있죠. 그리고 조금 더 이제 심하다라고 하면은 이제 징역형의 집행유예를 해가지고 그러한 경우도 있습니다.
아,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어요? 어,
그래서 이게 뭐 악마의 에쿠스 사건이라고 왜 차 뒤에 끌고 가서 죽인 경우도 있었고 결국은 이제 무혐의 처리가 됐는데 뭐 나는 몰랐다 뭐 이렇게 이제 한 거죠. 그런데 그것이 이제 고의가 이 밝혀지고 그러면은 그것이 보통은 벌금형인데 뭐 더 심하다 이런 경우에는 벌금 이상의 이러한 이 형사적인 제재가 가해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게 뭐 외국에 뭐 동물경찰 뭐 이런 게 있다고 하는데 우리나라도 뭐 그런 게 비슷한 게 있나요?
네.
그러면 누가 신고하는 거예요, 이거를?
지금 이제 뭐 우리도 동물감시원 제도가 있다라고 하는데 동물감시원 제도하고 동물경찰하고는 조금 이제 좀 차원이 다르죠. 그래서 가령 외국에 보면은 그 동물 경찰이라고 하는 이러한 권한을 가진 사람들이 가령 동물 학대가 벌어지고 있다라고 하면은 투입돼 가지고 그 개를 그 구조를 하거나 고양이를 구조를 하거나 뭐 이런 경우가 있고, 가령 저는 또 외국에 있을 때 가령 TV 같은 데서 이 그런 시리즈가 있어요.
어,
동물 경찰의 활동상을 이렇게 다루는.
음,
그러면은 가령 어느 집에서 말을 굶기고 있다.
아,
뭐 아니면은 그 animal hoarder라고 왜 많이 기르는 사람이 있거든요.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음,
그런데 가가지고 얘네들이 잘 크고 있는지 관리가 되고 있는지 이런 걸 좀 봐가지고 잘 안 되고 있다라고 하면은 그 좀 잘 기를 수 있는 사람한테 이 임시 보호 조치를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우리도 119가 가령 그 어디 하수구 맨홀에 빠진 고양이를 구한다든지 이런 걸 이제 보셨을 거예요.
음,
근데 그게 너무 신고가 많이 들어오니까 119에서 그런 것을 안 하겠다라고 이제 선언을 했어요.
음,
그거 출동했다가 가령 불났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활용할 인력이 없기 때문에, 그랬기 때문에 동물 경찰이 있으면은 이 학대받는 동물도 좀 구하고, 그리고 이제 어디 빠지거나 어디 끼거나 뭐 이런 것을 장비가 있어야지 이제 구할 수 있으면은 그 양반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장비를 가지고 가서 이 동물을 구할 수 있으면은 훨씬 효율적이라고 보죠.
아, 음,
그래서 그런 것들도 외국의 사례를 좀 벤치마킹 해가지고 우리나라에도 좀 그 도입을 하면 필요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아,
그리고 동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일을 하기 즐기기 때문에 일자리도 창출이 이제 되고, 그리고 개를 키우는 사람은 그런 일을 위해서라고 하면은 기부할 이러한 자세도 돼 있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나라에도 좀 동물경찰제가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아, 음. 아, 뭐 하여튼 뭐 바쁘신데 여러 가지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